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윈도우가 시작될 때 로그인 창이 나타나지 않게 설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로그인 창이 계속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윈도우 사용자를 로컬이 아닌 MS 계정으로 추가했을 때 저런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그럴 때는 MS 계정을 로컬 계정으로 변경해 주시면 해결됩니다. 방법은요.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계정이라고 입력하신 후에 계정 관리를 클릭합니다. 대신 로컬 계정으로 로그인, 얘를 클릭하고 나서 다음을 클릭하고요. 이제 윈도우 암호를 입력해 주는데 주의하실 점은 핀 넘버가 아니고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에 로그인할 때 사용하는 암호를 입력해 주셔야 돼요. 이제 확인 버튼을 클릭하고 사용자 이름은 그대로 두시고요. 암호 입력창은 비워둔 상태로 다음을 클릭해 주세요. 로그아웃 및 마침을 클릭해 줍니다. 얘를 클릭하면 녹화 프로그램이 종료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바꾸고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제 윈도우를 재시작해서 로그인 창이 나타나지 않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로그인 창이 나타나지 않고 바로 윈도우 화면으로 진입이 됐습니다. 실제 로컬 계정으로 바뀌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계정이라고 입력한 후에 엔터. 자, 사용자 정보 쪽을 보면 로컬 계정으로 변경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